네, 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의 건담 박사 이 박사입니다. 땅. 오늘은 잠깐 잠깐 라이브로 뵙는 게, 드디어 제가 저번에 옛날에 만들었던 그 뭐죠? 영미 에디션 건담을 김은정 선수님한테 보냈는데 드디어 김은정 선수님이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인스타에. 네, 그 사회 관계망 네트워크라 그러나요? <laughs> 그 뭐라 그래? SNS에 드디어 인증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잠깐 물 들어올 때 노젓는 심정으로 라이브를 잠깐 찍고 있습니다. 다들 잠시 동안이지만 반갑습니다. 그래서 김은정 선수 인스타그램을 일단 한번 볼까요? 일단 한번 김은정 선수가 어떻게 인증해 주셨는지 한번 슬쩍 한번 잠깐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잠깐 볼 거예요. 슬쩍. 네, 굉장히 예뻐지셨죠? 결혼하시고 더 이뻐지신 것 같아요. 근데 안경 선배가 안경이 없네. 네, 지금 김은정 선수 인스타인데, 네, 건담 인증해 주셨고, 오래 걸려서 죄송하고, 여러 가지 같이 또 보냈었죠. 같이 보냈었는데, 보면은 같이 보내신 분들 것까지 전부 다 한 번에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상당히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덩달아서 뉴스에도 조금 뜨고 있어요. 네, 랭킹 2위네요. 네, 약간 뉴스도 뜨고, 아주 좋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제가 좋아하는 민중의 소리에도 뜨고. <laughs> 네, 김은정 선수가 상당히 예뻐지셨고, 인증해 주셔갖고 너무 좀 진짜 감사한 마음이 상당히 큽니다. 김은정 선수가 이걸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지금 왜 늙었지 하고 얘기해 주신 분이 있는데 제가 요즘 오토바이 타느라 살이 많이 탔어요. <laughs> 그리고 김은정 선수님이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감사드리고 다음에 실제로 만나뵐 일은 없겠죠. 만나뵐 일은 없겠지만 선수 생활도 잘하시고 결혼 생활도 행복하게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나는 결혼 언제 하나? <laughs> 그럼 잠깐 짧게 소식 전해드리려고 켰고요. 다음번 제가 지금 준비하는 게 트리스탄 지금 6편 찍었고요. 그 다음에 캐논 건담 소개시켜드리는 영상도 하나 찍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 아마 서울 코미콘에 제가 출동할 예정이니까 서울 코미콘에 혹시 오신 분 있으면 같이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네요. 그럼 일단 다음 편집 방송이랑 라이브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김은정 선수 행복하고 우린 또 언제 본담!